안녕하세요, 선매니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정말 다양한 가민 제품들의 출시가 있었습니다. 저도 매번 새로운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는 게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라인업이 워낙 많기도 하고 뭐 겹치는 기능들도 일부 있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사야 하나 헷갈려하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일 년 동안 출시된 제품들을 시간순으로 한번 되짚어보고 지금 이 시점에 나에게 맞는 시계는 과연 어떤 모델인지, 또 앞으로 출시될 제품에는 어떤 부분들이 기대가 되는지도 알아볼 텐데요. 오늘 영상은 상세한 소개보다는 가볍게 올해 가민의 행보를 살펴보는 영상이니까 편하게 시청해 주시고 상세한 리뷰는 각 제품의 리뷰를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시계는 비보무브 트렌드입니다. 가민에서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민 비보무브 트렌드입니다. 바로 무선 충전입니다. 가민 워치에서는 처음으로 도입되는 무선 충전인데요. 충전 단자를 유지하되 간편 답장 기능이 있어서 설정된 문구로 간단한 답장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출시한 가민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시계고요. 클래식한 아날로그 디자인에 스마트 기능을 더한 하이브리드 스마트워치입니다. 이 모델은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아웃도어보다는 일상을 위한 데일리 시계입니다. 비보무브 트렌드의 특징은 수면이나 심박수, 걸음수와 같은 건강 모니터링을 제공하고 무엇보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남녀노소 캐주얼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가민에서는 최초로 선보인 무선 충전 기능은 이후 아직까지 다른 모델에는 보여지지 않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모델의 출시로 무선 충전의 가능성을 확인한 것 같습니다. 아마 아웃도어 시계에도 적용하기 위해서는 풀어야 할 숙제들이 아직 남아있지 않나 싶지만 그래도 언젠가 다른 모델에도 무선 충전이 지원될 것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스팅트 크로스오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민 인스팅트 크로스오버입니다. 제품 소재는 폴리머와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입니다. 슈퍼 루미노바라고 하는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모험과 탐험을 위한 인스팅트 투 시리즈의 아날로그 시계바늘이 추가됐습니다. 레트로 전자시계 디자인을 자랑하는 인스팅트 시리즈에 아날로그 라인업이 추가된 건데요. 크로스오버에 슈퍼 루미노바 코팅 처리된 시계바늘은 야간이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인성이 좋아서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계바늘을 추가하면서 상단의 원형 디스플레이를 없애고 시계를 조작하거나 스마트 알림이 울릴 때는 바늘을 가로로 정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어떤 분이 저한테 오셔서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인스팅트에도 들어갔는데 피닉스에도 언젠가 시계바늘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잠시 상상을 해보니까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전자시계 디자인의 아웃도어 시계를 찾는다면 인스팅트 크로스오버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포러너 이백육십오와 구백육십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선매니저입니다. 아, 아몰레드 생각보다 정말 좋네요. 러너들의 필수템 가민 포러너 이육오입니다. 어, 솔직히 포러너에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줄은 몰랐습니다. 드디어 원하던 시계가 출시된 겁니다. 어떤가요? 어, 쨍하고 괜찮죠? 올해 러닝 스마트워치 중에서 가장 핫했던 두 제품인데요. 두 제품의 출시는 지피에스 스포츠 시계 분야에서 본격적인 아몰레드 시장 진입을 의미하는 듯합니다. 전작인 포러너 이오오와 구오오는 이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대부분의 성능들이 동일한 수준으로 맞춰졌습니다. 구육오는 더 고급스러운 티타늄 베젤과 일 점 사 인치 큰 디스플레이를 얻었고, 이육오는 트레이닝 준비 상태와 터치스크린을 얻었습니다. 운동을 하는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모델인 이 포러너 시리즈는 이천삼 년 처음 출시해서 올해로 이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데요. 과거의 흑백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처음으로 직사광선 아래에서 잘 보이는 엠아이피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습니다. 이후 팔 년 만인 올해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가민 기능의 업데이트도 있었지만 디스플레이 기술의 발전으로 올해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면서 굉장히 파격적인 변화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기존의 대부분의 가민 디스플레이로 사용되었던 엠아이피 디스플레이를 선호했었는데 올해 여러 가지 모델들을 직접 사용해보면서 아몰레드로 조금씩 마음이 기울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발전하고 있는 포러너, 내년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인스팅트 투엑스입니다. 새롭게 출시한 가민 인스팅트 투엑스입니다. 백색과 녹색 라이트를 제공합니다. 야간 투시경을 사용해서 시간을 확인하는 야간 투시경 모드. 어, 특히나 화이트스톤 색상은 전 모델을 통틀어 제 마음속의 최애 시계인데요. 기존 인스팅트 투, 투에스 라인업에서 슈퍼 사이즈인 투엑스를 출시한 건데요. 인스팅트 투엑스 솔라는 일반 모델과 택티컬 에디션이 있습니다. 제품 크기를 확장시키면서 디스플레이와 글자 크기도 더 커지고 시인성도 역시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에만 적용되는 엘이디 플래시라이트도 탑재하면서 가성비 아웃도어 워치로 급부상했습니다. 특히나 이 토치 때문인지 등산이나 캠핑, 백패킹을 하는 분들에게 정말 문의가 많았는데요. 오십만 원대 정도의 아웃도어 워치를 찾는 분들에게 가장 핫한 인스팅트 투엑스를 추천드립니다. 피니셔 클럽은 국내 일 호 가민 브랜드샵인 디디피점과 석촌점, 홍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몰을 통해서 전국 어디에서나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보고 계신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가민은 역시 피니셔 클럽. 다음은 에픽스 프로와 피닉스 세븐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민의 플래그십 모델 에픽스와 피닉스 세븐이 프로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에픽스는 아몰레드, 그리고 피닉스는 엠아이피 디스플레이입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은 기존 피닉스 세븐과 에픽스와 동일한데요. 어, 시계를 고르는 기준은 정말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성능은 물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소재를 추구하는 분들에게도 가장 어울리는 시계입니다. 두 모델은 가민 플래그십 모델이라서 출시가 되면 항상 유저들의 반응이 정말 뜨거운데요. 소재도 역시 프리미엄 소재인 티타늄과 사파이어 글래스를 사용해서 플래그십 모델답게 외관 또한 고급스럽습니다. 차이점으로 에픽스 프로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피닉스 세븐 프로는 엠아이피 디스플레이로 구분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색상 표현과 해상도가 좀 중요하다면 에픽스가 더 잘 맞을 수 있고, 장시간 사용과 전력 소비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면 피닉스가 더 어울릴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선보인 오 세대 광학 심박 센서는 수면 중에 피부 온도 변화를 측정하고 운동 중에는 여섯 개의 패널이 활성화돼서 더 정확한 심박수를 제공합니다. 에픽스 프로의 경우 기존 사십칠 밀리미터 한 사이즈에서 이제는 사십이, 사십칠, 오십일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라인업이 확장되고 제품의 구성 또한 다양해졌습니다. 엘이디 플래시라이트는 기존의 오십일 밀리미터 사이즈에만 적용됐던 반면 이제는 세 가지 사이즈에 모두 탑재되었습니다. 출시 당시 새롭게 선보였던 지구력 점수와 언덕 점수는 이후에 기존 프리미엄 모델인 뭐 피닉스 세븐, 에픽스, 엔듀로 투에도 모두 업데이트 됐습니다. 특히 에픽스와 피닉스는 올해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기존에는 뭐 스포츠 매니아 이런 분들이 찾았다면 올해는 뭐 오히려 운동과는 좀 상관없이 패션 시계로 찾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꼭 실물로 봐야 되는 시계가 있다면 단연코 에픽스와 피닉스일 겁니다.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접 매장에 방문하셔서 실물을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어프로치 에스 칠십입니다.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프리미엄급 골프 성능을 제공하는 가민 골프워치 어프로치 에스 칠십입니다. 밴드 규격은 각각 이십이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이고 가민 퀵핏 밴드와도 호환됩니다. 디스플레이는 모두 아몰레드로 변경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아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이 모델은 가민의 프리미엄 골프워치입니다. 추세에 따라서 이 골프워치에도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는데요. 기존 모델인 에스 육이와는 다르게 러닝 기능들이 강화되고 아웃도어 활동들도 대거 추가됐습니다. 해저드를 포함한 코스 view가 더욱 디테일해지고 가상 캐디와 play like 거리가 더 강화되었고요. 코스와 그린 view는 줌인과 줌아웃이 가능해지면서 코스를 더욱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됐습니다. 가민과 함께 골프를 한층 더 재미있게 즐겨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어프로치 에스 칠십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베뉴 쓰리와 비보 액티브 파이브입니다. 가민 베뉴 쓰리가 새로 출시했습니다.
베뉴 쓰리 위젯에 수면 코치 항목이 새로 추가된 건데요.
편안한 자세로 시작하여.
네, 여보세요?
어, 네, 매니저님 전화 잘 들리나요?
어, 네, 잘 들려요.
새로운 기능으로 사용자의 수면을 제한해주는 수면 코치, 그리고 낮잠을 추적하는 낮잠 감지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두 제품 출시를 기점으로 바디 배터리 기능이 더 강화되고 글자 크기를 키우는 큰 글자 모드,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마트 알림에 이미지를 표시하는 기능까지 추가됐습니다. 특히 베뉴 쓰리는 내장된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서 시계로 직접 통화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이번에 탁스와 같은 스마트 트레이너나 파워미터 호환성이 또 추가되고 러닝 다이나믹스와 러닝 파워를 추가하면서 보다 전문적으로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모델입니다. 스포티하지 않고 예쁜 디자인의 가민 스마트워치를 찾는다면 베뉴 쓰리와 비보 액티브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택틱스 세븐 아몰레드 에디션입니다. 택티컬, 즉 군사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택틱스 세븐 아몰레드 에디션입니다. 기존 제품에 비해서 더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활주로, 주파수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내비게이션을 실행하면 그 공항까지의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택틱스는 에픽스의 군사 버전이다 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아몰레드 에디션이라는 겁니다. 에디션이라고 네이밍을 한 것으로 봐서 언젠가 출시될 다음 제품에서 엠아이피 디스플레이를 완전히 없앨 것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후 출시될 뭐 택틱스나 엔듀로와 같이 다른 스페셜 모델들에도 아몰레드 에디션이 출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해외에 다이빙 컴퓨터 엠케이 쓰리 시리즈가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역시 모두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곧 국내에 출시하게 되면 또 반가운 마음으로 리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올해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괄목할 만한 점은 대부분의 모델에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점입니다. 엠아이피 디스플레이와는 다르게 구조상 전력 소모가 많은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면서 또 우려했던 바와는 다르게 준수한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면서 그만큼 유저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내년에는 과연 어떤 기능들과 새로운 모델이 출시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올해도 가민과 많은 활동들 기록하셨나요? 저에게도 올해 있었던 짜릿하고 소중한 시간들에는 항상 가민이 함께했습니다. 한 해 동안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